네, 계속되는 종말에 대한 교훈입니다. 여러분, 종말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전쟁과 기근 등 여러 징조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때 이 세상에는 영원한 것이 없다. 어, 정말 주님께서는 반드시 오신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화려한 성전을 앞에 두고 성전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겨지지 않고 다 무너지게 될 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하신 그대로 이때로부터 약 사십 년 후에 성전은 완전히 파괴가 되었습니다. 성전이 파괴되는 것과 같은 말씀의 성취가 있을 때 세상에 또 이런저런 종말의 징조들이 나타날 때 어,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어, 나타나게 될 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현혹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의 재림은 숨어서 우리가 모르게 은밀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게 이루어지게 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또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만이 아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날이 언제인지 알아맞히려고 하지 말고 주님께서 언제 오시든지 상관없이 깨어서 준비하고 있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깨어서 준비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내용인데요. 먼저 사십오 절에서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깨어서 준비하는 자가 종과 같아야 함을 보여줍니다. 여기 나오는 종은 헬라어로 둘로스입니다. 영어로 slave, 노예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노예는 이제 또 성경에서 또 비슷한 개념이지만 다른 개념, 하인이라는 개념, 휘페레테스라고 하는데요. 이것과는 조금은 다른 개념입니다. 이제 고용된 하인과 다른 노예라는 뜻으로 오늘 음, 쓰이고 있는데요. 노예는 고대 사회에서 가장 하층민에 속합니다. 주인에게 모든 것이 귀속되어 있습니다. 어, 생사여탈권까지도 주인이 가집니다. 일반적으로 이 노예는 사람으로 취급되지 않습니다. 주인의 그 재산 또는 도구로 그렇게 여겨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막 완전히 노예 취급하시는 그런 분은 아니시지만은 오늘 본문은 깨어있는 자가 바로 이런 노예와 같은, 그러니까 우리 자신들이 노예와 같은 그런 자세로 이 날을 준비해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흔히 종이라고 할 때, 종이라고 하면은, 어, 교회의 직분을 떠올립니다. 어, 조금 더 나아가면은 이제 헌신한 사람들, 사역자로 헌신한 사람들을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 이 우리가 종으로서 이 날을 준비한다라는 것은 그냥 교회의 직분을 맡아서 준비한다, 또는 어떤 헌신된 사역자로서 준비한다, 이 정도의 개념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노예로 준비하는 겁니다. 훨씬 더 강한 개념입니다. 주인에게 모든 권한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회에서 어떤 회사에서 직원이 되어도 얼마나 많이 그 오너에게 얽매입니까? 또 얼마나 많이 그 오너의 말에 충성을 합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보다도 훨씬 더 낮아지고 훨씬 더 순종적인 자세로 주님의 재림을 준비해야 합니다. 더구나 오늘 본문에서 그냥 종이 아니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을 오늘 본문 안에서 우리가 그 개념을 또 살펴보면요. 어, 악한 종과 대비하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악한 종은 이제 충성되지 못한 종이겠죠. 지혜롭게 일을 하지 못하는 종입니다. 그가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는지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주인이 언제 올지를 계산하고 주인이 더디 올 것 같으면은 자신의 책무를 게을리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주인이, 주인이 자꾸 언제 온지를 살피겠죠. 여러분, 우리가 학창 시절에 이제 뭐 자율학습 같은 것들을 할 때 이제 어떤 친구가 힘이 센 친구가 꼬붕 같은 그런 친구에게 야, 망 좀 봐봐 이렇게, 어, 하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그런 친구들이 어디에나 꼭 있었을 겁니다. 뭐 만화나 잡지를 본다든지 잠을 잔다든지 하는 아이들이 꼭 이런 행동을 하는데요. 선생님이 언제 오는지 왜 그렇게 신경을 쓸까요? 말짓을 하다가 선생님이 오면은 공부하는 척 하려는 그런 속셈인 거죠. 여러분, 주님이 언제 올지 궁금해하는 것도 이와 비슷합니다. 그들은 주님의 착하고 충성된 종이 아니죠. 악한 종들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언제 오실지, 자기가 말짓을 하고 있으니까 주님이 언제 오실지를 계속 궁금해합니다. 그날이 언제인지 짐작하고 판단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종말을 준비하는 성경적인 자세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쭉 살펴봤는데요. 그날이 언제인지를 계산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 그날이 언제든지 상관없는, 어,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그날을 준비해야 됩니다. 물론 종말은 모든 죄인에게 두려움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종말을 대비, 우리가 종말, 이 종말 자체를 두려워하면 안 된다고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종말을 너무 두려워한 나머지 이 종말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우리가 이 뭐 칠 년 대환란을 피하기 위해서 우리가 헌신하고 노력해야 된다. 이렇게 또 가는 것도 성경적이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적인 자세는 종말에 대한 두려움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모든 문제를 주님께서 다 이루셨다라는 그 사실, 십자가 복음을 바라보는 것이어야 합니다. 십자가 복음을 바라보고 그 은혜에 대한 감사로 반응하는 삶을 사는 것이죠. 그런데 십자가 은혜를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제 자신의 행위로 그날을 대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행위로 대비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날이 언제인지를 궁금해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을 때, 혹시라도 내가 잠시 게을러져 있을 때 주님이 오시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러, 그러다가 더 극단적으로 가면은 이단에 빠지게 되는데 어떤 특정한 행위에 매달리게 됩니다. 이것을 반드시 해야만이 우리가 그날을 잘 준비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뭐 베리칩과 같은 그런 행위들에 매달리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복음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 아니라 자꾸만 내 행위에 신경 쓰다 보니까 더 불안해지고 더 행위에 매달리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그리스도의 은혜로부터 더욱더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이 악한 종이 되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여러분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부터 멀어지게 돼서 자꾸만 그날을 신경 쓰게 되고 내 행위로 그날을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두렵고 떨림 속에서 항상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만을 바라보는 사람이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를 바라보면요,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면요, 이미 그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한 상태에서, 해결받은 상태에서 그날을 준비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님이 언제 오시는지를 신경 쓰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언제 오시든지 상관없게 그날을 준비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서 어, 그날을 준비하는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늘 깨어 있으십시오. 연약한 육체 가운데서 여러분들의 행위를 바라보지 마시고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또 그분의 십자가만을 바라보십시오. 또 오늘 본문에서는 충성된 종의 역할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것으로 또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종들 중에서도 우두머리 종이겠죠. 충성된 종은 주인을 대신해서 어, 그 주인의 또 다른 종들에게 양식을 나눠주는 역할을 성실하게 감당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악한 종은 어떻게 합니까? 다른 종들을 때리고 자신은 또 술친구와 어울려서 시간을 허비합니다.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을 먼저 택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세상 모든 민족이 그렇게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러한 사명을 저버렸습니다. 자신들만이 선민이라는 특권의식에 빠졌습니다. 이방인들을 멸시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다른 민족에 전하기보다도 자신들이 그 말씀으로 포장을 해서 외식에 빠졌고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는, 다른 민족들을 비방하는 그런 교만에 빠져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구원받은 이유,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된 이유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먼저 구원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깨닫고 사도 바울은 자신이 다른 이방 민족에 대하여 복음의 빚을 졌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를 따라 하나님의 복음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더 전하여야 하는 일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우리를 포장하거나 우리를 자랑하거나 우리의 공로를 쌓는 일을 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거나 또 차별하면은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게을리하면서 흥청망청 시간을 허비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그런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충성된 종, 지혜 있는 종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이렇게 충성된 종의 책무를 다하지 못하면, 그날을 충성된 종으로서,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으로서 잘 준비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지 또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주인이 오는 그날에 우리를 엄히, 그들을 엄히 때릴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엄히 때리고 라는 이 말씀은 어, 이 원어의 그 의미가 둘로 쪼갠다라는 의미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범인이나 포로를 검이나 톱으로 둘로 가르는 가장 잔인한 형벌을 의미합니다. 이, 매, 이 말씀은 매우 혹독하고 무서운 심판이 어, 그들에게, 악한 종들에게 있게 될 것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엄한 벌이 그날을 충성되게 준비하지 못한 그 악한 종들에게 내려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한 그들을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이십삼 장에서 예수님께서 일곱 가지 화를 선언하시면서 그 화를 받는 대상이 외식하는 자라는 것을 봤는데요. 여러분, 성경에서 보면은요, 외식하는 자보다 악한 사람은 없습니다. 의롭지 않은데 의로운 척 가면을 쓰는 사람보다 악한 사람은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을 독사의 새끼라고까지 말씀을 하셨습니다. 만일 누군가 그날과 그때가 언제인지를 계산하고 맡겨진 일, 그 맡겨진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일을 충성되게 감당하지 못하면은 주님께서는 그 사람을 외식하는 자, 즉 독사의 새끼와 같이 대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 받는 벌로 인해서 슬피 울면서 이를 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만큼 혹독한 형벌이 내려지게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주님의 다시 오심을 대비하면서 깨어 있습니까? 사람들은 세상의 일들에 대해서 정말 잘 깨어 있습니다. 돈 버는 일에 깨어 있습니다. 돈 버는 일이라면은 즉각 반응해서 어떤 수고도 아끼지 않습니다. 자식 일에 깨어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식 일이라면은 그 어떤 일보다도 최우선적으로 반응을 합니다. 젊은이들은 대학 입시나 취업 문제에 깨어 있습니다. 스펙을 쌓고 점수를 높이기 위해서라면은 어떤 수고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다시 오심을 대비하는 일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가 바빠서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요. 제가 너무 피곤하네요. 먹고 사는 문제도 중요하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세상 일에 대해서 깨어있는 것처럼 주님이 다시 오시는 이 일에 대해서도 반드시 깨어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때에 도적같이 임하십니다. 그러므로 항상 깨어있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과 같이 종의 자세로, 노예의 자세로 우리는, 우리는 그 날을 대비해야 합니다. 맡겨진 일을 행할 때 자기 열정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봄으로써 이미 모든 것들을 다 이루셨다라는 그 사실 안에서 우리는 충성되게 그 일을 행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우리 모두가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으로 항상 깨어있기를 원하십니다. 그날이 언제인지를 가늠하면서 그날을 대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날이 언제든지 상관없는 그런 마음과 자세로 평안을 누리면서 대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깨어있는 종으로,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으로 그날을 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